혀가 보내는 그 당뇨 전조 증상이 있거든요. 어, 혀에 이제 노란 설태나 백태가 자주 끼고 양치질로도 잘 닦이지 않는다면 혈액순환 저하로 산소가 부족하거나 혈관성의 염증이 있다는 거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혀에 노란 설태가 있다면 이미 당뇨이거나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되는 단계입니다. 입마름은 이제 당뇨를 확인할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고요.
네.
입마름이 생기면은 충치가 잘 생기고 치주 질환에도 잘 이환이 됩니다.
음.
어, 치주 질환이 생기면은 혈당 조절을 방해해가지고 염증이 생기거든요. 근데 그 염증이 다시 이제 당뇨를 유발하게 되고 당뇨를 또 촉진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
치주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음식물을 씹기 어려워가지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.
네.
그게 이제 근데 주로 단당류와 지방이거든요.
음. 음.
근데 이런 거를 섭취하게 되면은 당뇨병이 더 심해질 수가 있죠.
아.
그리고 비만이신 분들은 더 이제 중증으로 치주 질환이 유발하게 됩니다.
네.